어? 야, 여기 그 최연, 어? 어?
최현석 셰프님의 제자, 네, 수제자님이 여기에서 또.
오.
자, 오늘의 안건, 남녀노소 모든 세대가 사랑하는 맛집으로 등극할 수 있을까요?
네.
입니다.
일단 제가 봤을 때는 그 최 셰프 이제 제자니까 가능성은 보입니다.
<laughs> 들어가 보시죠.
네네. 그래요, 그래요.
증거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증거 나와주세요.
야,
오, 감사합니다.
네, 부지깽이라는 나물로 만든 파스타예요.
오.
부지깽이의 그 해품을 맞아서 더욱더 고소한 맛과 제가 더 첨가한 이런 음식들의 식재료를 가지고 감칠맛을 더 끌어올린 오일 파스타입니다.
야, 이런 형은 거의 처음인데, 그러니까 사람으로 따지면, 어우, 인상 좋으신데요? 이런 느낌이 있지. 아, 스멜이가. 어우! 야, 이 사람 겉만 좋은 줄 알았는데 안에 인성까지 좋네.
이 부지깽이가요, 굉장히 쫄깃합니다. 그리고 향이 되게 좋아요. 되게 고급스러운 향이 난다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네요.
요즘에 내 혀가 이 환절기가 되면서 약간 건조했거든. 근데 이 혓바닥에다가 오선지를 그려주네. 아, 야.
오일리하지만 매콤함도 물씬 느껴 있어요.
음, 너 어디 깽이니? 나 부지깽이야.
부지깽이.
아, 맛있네.
제 마음을 사로잡은
아, 너는 깽이었어.
깽이었습니다.
와.
두 번째 증거물이 있는데요. 두 번째 증거물도 아마 놀라실 거예요. 음. 증거 나와주세요. 불꽃 스테이크!
어허.
와!
와우!
와! 역시.
아, 저희가 불꽃 스테이크여서 불쇼로 좀 보여드릴 거예요.
네.
근데 불이 좀 많이 올라오니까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
오! 아, 네, 알겠어요.
어.
우와!
오호!
우와!
오호!
너무 멋있어요. 우와!
야.
네, 부채살 스테이크인데 저희 가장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적정한 시간과 온도로 수비드를 한 거고요.
네. 네네.
어,
어, 어.
네, 그리고 양식 베이스에
수비드.
네.
네, 한식 식재료로 킥포인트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장 아이올리 소스와 네, 열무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.
어.
근데 제가 되게 특이하다고 느꼈던 게 어떻게 열무를 넣게 되셨는지가 궁금합니다.
네. 한국의 그 식재료를 이제 찾다 보니까 네. 열무랑 먹었는데 식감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열무 식감이.
맞아요. 열무 식감이 진짜 좋아요.
네, 고기랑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
음! 고기가 되게 두껍잖아요.
예, 예.
이게 수비드를 거쳐서 그런지 음. 하나도 질기지가 않습니다.
야, 이 고기 이 향, 육향이, 아, 야, 나 이거 향수를 좀 출시됐으면 좋겠어. 몸에 뿌리고 다니게. 소름. 내가 웬만해서 뭐 음식 먹고, 요즘 밍크 올라왔잖아요.
저 아까 봤거든요.
밍크 올라왔잖아.
밍크 올라오셨어요.
음식 먹고 밍크 올라오기 쉽지 않아.
그 위에다가 열무를 올리고요. 장 아이올리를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가지의 맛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음. 새콤, 달콤, 살짝 매콤하기도 하고 고소하기도 하고 아, 너무 좋습니다. 음.
아, 괴기계 신대륙을 발견했다. 암스트롱이 달에 착륙했듯이 내 혓바닥에 이 달에 착륙한 거예요.
네.
본 판사든 판결합니다. 울릉도 해풍을 맞은 부지깽이 나물로 만든 파스타. 또한 수비드 스테이크의 부드러움. 이곳은 모든 세대가 사랑하는 맛집으로 등극할 자격이 충분합니다. 수비드!